또 제가 알기로는 딘 씨랑 오혁 씨랑도 되게 친하시다고, 크러쉬도 그렇고 그런 건 어디서 그런 거예요? 다 같이 친구들끼리 비슷한 시기에 앨범이 나왔어요.
음, 음.
누가 더 잘 되는지 약간 그런 신경전?
없다고 볼 수 없겠죠. 왜냐하면 어쨌든 다들 목숨 걸고 하는 일인데 그게 뭐 내게 더 잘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다들 하겠죠.
네. 그렇지.
저도 물론이고요.
네.
근데 그게 길게 보면 그렇게 의미가 있을까요?
근데 물론 이제 돈이 정말 중요하지 않지만 자이언티 낼 때마다 막 멜론 차트 1위 하시고 하니까 또 저작권 워낙 많이 갖고 계실 테니까 저작권료 이런 거 약간 좀 흥미로워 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뭐 중요하지 않은 거니까 그냥 편하게 얘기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. <laughs> 1년에 얼마 들어와요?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가수의 이 저작권료는 얼마나 될지 이렇게
노코멘트 하겠습니다.
대략. <laughs> 아, 대략. 뭐 그게 뭐가 중요해. 이 정도 버는데 그건 의미 없어. 행복한 게 최고지. 이런 우리는 결론을 알기 때문에.
그렇게 약간 액수로만 판단하세요.
네네. <laughs>